여러분, 드디어 저 오늘은 아니안희의 도로주행 시험날. 파이팅! 오늘은 저 아니안희의 도로주행 시험 두 번째 날. 오늘은 꼭 반드시 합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비 와서 걱정했는데. 짜잔, 날씨가 너무 좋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안입니다. 오늘은 저의 운전면허 도로주행 세 번째 도전기인데요. 첫 번째는 제가 긴장을 해서 떨어졌지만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긴장도 했고 약간 차로 이탈 부분은 하지 않았지만 감점 부분에서 조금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세 번째인데요. 이번 주가 장마라고 했는데 이상하게 저는 도로주행이나 이런 거 치면은 항상 비를 피해 가더라고요. 그래서 날씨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세 번째 도전은 반드시 합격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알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니안희의 세 번째 운전면허 도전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어.
차문이 제대로 닫혀있지 않았을 경우에는 5점이 감점됩니다. 교통 상황에 맞게 주행하지 못하고 저속으로 주행 시, 지정된 시간 동안 속도를 유지 못하였을 때나 부적절한 기어 변속을 한 경우 각 5점 감점됩니다. 우측 안전 확인을 안 하거나 주변 장애물과의 간격을 미유지하고 지정차로 및 추월 방법을 위반할 시 각 7점이 감점됩니다. 합격입니다.
아, 축하 말도 없나?
어, 축하해요.
어, 어, 안녕.
어, 안녕. 어.
할머니!
뭐야? 어,
아니, 내가 오늘 기쁜 소식 알려주러 왔는데.
아, 한번 내봐라.
아니, 내가 운전을, 할머니, 도로에서 나가는 거를
아, 아,
한 번 떨어지고 비가 와서 좀 많이 와가지고 비가 오는 날에 떨어져갖고 오늘 세 번째 했는데 드디어 합격해가지고 이제 면허증이 나와.
어, 어. 아, 이제 하게 됐나?
네, 면허증 이제 나와.
아, 아이고, 너가 아버지 들면서 샀더라, 저번에.
그리고
그러고 너가 아베가, 아이고, 네 그 들으시면 참 좋다 사겠다.
네. 그러니까 내가 알리려고 했는데 아무도 전화를 안 받으니 내가.
어? 아, 저번에 낼로 보고, 아이고, 우리 집 저거 시집을 보냅니까?
네. 네.
우째 보고, 이래서 샀더라고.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기쁜 소리 알려주려고 했는데 아무도 안 해줘.
어? 아이고, 어, 잘했다. 그래, 이제 면허증이 나왔더나.
이제 내일 이제 면허증 이제 집에 올 거예요.
어, 그래.
아,
그래. 그래 해갖고 이제 차로 갖고 이제 그게 하면서 돌아보나. 차로 타보나.
이제 차, 이제 아빠 차도 내가 이제 탈 수가 있어. 이제 뭐 운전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
아,
아이고, 욕 봤다. 내 비운다고. 그래, 화랑석은 비안아야 되겠더라.
그러니까.
요즘 아들 본게나.
아, 맞아. 요새 또 일하려면은 그 조건이 있어가지고.
어, 그래, 그래. 어, 또 이제 또 우전 비어가고 또 차도 하게 구해야 되겠네.
아무튼 내가 하고 이 기쁜 소식 알렸더만 아우 답이 없어갖고 이 가족 진짜 우리 가족이 <laughs> 와, 내 빼고 다 이러네 하면서 내가 진짜 아유.
아, 그래. 아이고, 이제 모른 게는 그렇다. 다 이제 온정 다 알면 너가 배가 이제 칭찬하기다.
아, 정말.
어, 그래.
어, 내 이제 집이다.
할머니는 어디에요? 아, 내가 그래서 할머니한테 전화해야 이 기쁜 소식 알리겠네 해가지고 전화하려 했더니 딱 할머니가. 맞네.
아, 나도 밭에 가서 노는 게 떠버서 뭐 내일 앞이다.
그래서 내가 우리 할머니는 내 배신 안 하고 열혈 전화 받겠지 하고 했는데 딱 받네.
아, 그래.
<laughs>
그런 게 너가 왜 저번에 이야기를 하기로 아이고 자꾸 돈만 들고 저 우잠 조금 저 자꾸 비우기는 비하기라고 그러는데 참 안장하겠네 이래서 하더라고.
네. <laughs> 네.
어, 그래서 하더만은 저 걸려야 되겠는데 저 안 걸리면 저 우잠 조금은 보다 싸 갖다 내 비가 이래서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냐면 자꾸 문제 친 날마다 장마가 걸려가지고.
어, 그래.
근데 그러니까 내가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욕 봤다.
<laughs>
<laughs> 어, 그래 알겠다.
아, 알겠어. 할머니도 비밀 내줘요.
안녕.
네.
어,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
네.
니도 조심해라.
네.
아이고, 오늘 뭐 배 식었다, 배 또 걸려가지고. 인자, 정신은 굳고, 인자, 밥 물었다.
어.
아이고, 또 떨어졌는 것도 전화 오는 거 먹게나. 아이고, 골 아프다, 참.
<laughs> 아닌데.
어, 붙었나?
어.
이야, 면은 땄네.
어, 그러니까 전화를 아빠한테 일바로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아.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아니, 그렇게 난 전화를 일바로 알려줘도 다 우리 가족들이 제일 섭섭한 거 아나?
와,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내 배 식는다고.
<laughs>
어, 둘러 쉬고, 막, 물하고 막 이래가지고, 오늘 막.
아니, 우리 가족이 내가 단체로 제일 먼저 알리기 전에 아빠한테 제일 먼저 전화했더만 전화도 안 받고.
야, 결국 도전하니까 정복하네.
<laughs>
정상에 올랐네. <laughs> 이제 뭐 살만 빼면 이제 내 옷만 사주면 되겠네.
<laughs>
어, 이제 살 빼라. 이 운전면허 진짜 말해, 그거 귀하게 땄다. 그거 바로 진짜 그 관리 잘해야 되기다. 돈 많이 들었다, 그거. <laughs> 고마 시집 가서 따면서 내가 팼는데 결국 내 돈 하고 연마 돈 거 싹 다 긁어서 이래.
그래, 할머니도 전화했더니 아빠 뭐 배 씻는다 하더라. 그래.
아, 그래. 잘했어. 다음에 또 만나면 봐줄게. 아이고.
그래서 전화를 했더만 전화도 한 개도 안 되고.
어, 알았습니다.
<laughs> 대단하지?
아, 그래. 아, 참 도전하면 된다, 이거 그냥. 안 될 겁니다.
대단하다, 맞지? 딸 역사의 길이 남으리라.
그렇다, 그래. 우리 벤추리 아닌데, 벤추리.
어.
할 수 있다, 안 하더라, 할 수 있다.
<laughs>
<laughs> 아이, 우리 아니, 할 수 있다. 그냥 하면 된다. 야, 이제 차로 한 개 구해야 되겠는데. 그거 좀 생각 좀 해보자. 예.
<laughs>
<laughs> 아, 그렇게.
어, 알았어요.
아이, 고생했다, 그래. 아, 내 진짜 니가 뭐 했다, 이거 제일 반갑다, 내가.
네.
아이고, 참.
그래서 알려줬더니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무슨 일 있나
감동이다, 감동이라.
역사 참, 역사 한 페이지 남겼다.
맞지?
그래, 그래. <laughs> 어.
알겠어요.
여보세요?
엄마, 딸내미 합격!
응, 합격했나?
아, 드디어 합격했다.
아, 축하한다. 아무튼지. 이제 직장 구해라, 빨리, 이제 너. 살 빼고.
이제 넣어야지. 이제 지정 넣어야지.
축하, 축하.
알았어요.
응.
여러분, 드디어 저 면허증이 도착했어요. 짜잔! 한번 열어볼까요? 오, 어떡해. <laughs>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데. 이게 봉투를 제가 다 뜯어가지고. 큰일 났네. 뜯어가지고.